하늘의 무수한 불빛들이 마치 폭죽이 터지는 것 같았다. 이스라엘 하마스 무력 충돌 당시 밤하늘을 봤던 사람이 내뱉은 한마디였습니다. 이때 가장 활약했던 게 아이언돔인데요. 팔레스타인의 무장 정파인 하마스가 까삼 로켓으로 이스라엘의 신경을 건드리자 이스라엘은 강철지붕이라 불리는 미사일 방어 시스템 아이언돔을 만들었습니다. 이후 이스라엘인의 밤은 아이언돔이 있기 전과 후로 완전 변해버렸는데요. 까사 미사일이 언제 이스라엘에 떨어질지 몰라 두려움에 잠 못 자던 주민들이 아이언돔 배치 후 맘 편히 잠을 잘 수 있었다는 지역 주민의 말도 있었기 때문이죠. 배치 초기 아이언돔을 발사할 때는 경보가 울려서 이스라엘 주민들을 대피하게 했지만 현재는 너무 빈번하게 일어났기 때문에 대피하지 않고 마당에 나와 구경하거나 아이언돔 사진을 찍는 사람도 있다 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에 큰 영향을 끼친 아이언돔을 북한의 미사일에 시달리는 한국도 주의 깊게 지켜봤는데요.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이 좋긴 하지만 북한의 미사일을 막기에는 조금 역부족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독자적으로 아이언돔을 개발하기로 마음먹었는데요. 결국 한국의 기술력이 이를 저질러버렸습니다. 아이언돔을 수입하지 않고 독자적으로 이스라엘 아이언돔의 업그레이드판, 일명 한국형 아이언돔이라 불리우는 램드를 만들어버린 것이죠. 현재 개발 중인 램드와 엘샘은 북한의 장사정포를 막기 위해 개발 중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개발 완료를 목표로 아직 완벽하게 완성되지는 않았지만 미리 예고편을 보여주듯 국방부는 이례적으로 엘샘의 비행 성능을 검증하기 위한 시험 발사 영상을 공개하였습니다. 여태까지 군보안을 위해서 영상 공개는 잘하지 않지만 이번 우크라이나 러시아 사태로 인해 우리나라 안보에 대한 국민의 높아져가는 관심에 이례적으로 발사 장면을 공개했다 합니다. 우리 군 당국은 엘샘이 실전 배치되면 고도 사십에서 백오십 킬로미터의 상층부를 방어하는 사드, 십오에서 사십 킬로미터의 하층부를 담당하는 패트리엇 미사일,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철매이 등과 함께 다층적인 방어체계 구축이 가능할 것이라 보았습니다. 이날 국방부는 램드와 엘샘뿐만 아니라 북한의 핵 미사일 위협에 대비한 억제 대응을 위해 전략적 타격 능력을 강조했는데요. 관련 무기체계로 군의 첫 통신위성, 고고도, 정찰용 무인항공기, 삼천 톤급 중형 잠수함 고위력, 탄도미사일, 세계 일곱 번째로 개발된 에스엘비엠, 초음속 순항미사일 등을 차례로 열거했습니다. 이를 본 일본 네티즌들은 비아냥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쫄리는 마음을 감추질 못했는데요. 일본 반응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아이언돔 같은 형태의 요격 체계로서 유명하다고 이름을 그대로 모방해서 한국형으로 지은 것뿐이잖아. 미사일은 날아가는 듯하다만 과녁에 과연 제대로 타겟할까? 무엇이든 베끼는 물건을 K라고 이름 짓거나 한국형이라 하지 정말 쓴 웃음밖에 안 나온다. 아이언돔이 있으면 좋지만 한국형은 필요 없어.
이제 한국의 공격형 미사일의 사거리는 일본의 두 배. 극초음속 장거리 미사일도 개발 중이라 삼 년 이내에 실전 배치할 수 있다. 일본은 언제까지나 방어에 집착하고 있어서 치우치다. 공격형 특화가 억지력이 되는데 한국 국민 중 상당수도 진짜 적이 무엇인지 비교적 선명하게 본 것입니다. 과거의 원한을 버리고 일본과도 연계를 강화하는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것은 뜨거웠다. 패러디판으로 되지 않도록 하세요. 한국이 꼭 성공하기 바란다. 우리나라에는 이지스함과 수도권에 전개되는 피에이씨 쓰리밖에 없다. 전국 주요 도시는 무방비에 가까운 지하 대피시설도 없어서 제이경보를 들으며 천국 갈 뿐입니다. 탄두가 핵이 없는 일을 바랄 뿐입니다. 일본에는 조선학교나 제일교포분도 있습니다. 제발 쏘지 마세요. 이천이십이 년 세계군사력 순위로 일본이 오 위, 한국이 육 위인데요. 이렇게 빠른 속도로 군사무기들이 발전한다면 일본의 군사력도 제칠 날이 얼마 남지 않은 듯합니다. 어서 빨리 성능 좋은 군사무기들을 만들어 북한의 미사일 도발에 코웃음 칠 수 있는 날이 오길 바라며 영상 마칩니다. 이상 탈탈정보통이었습니다. 내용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